김쌍둥이입니다. 여러분, 코로나 때문에 힘드시죠? 그러니까 여러분이 좋아하는 걸 갖고 왔습니다. 바로 오버워치 공짜로 다운받고 공짜로 하는 법입니다. 어떻게 하냐? 블리자드라고 이렇게 불만 쳐도 블리자드라고 뜹니다. 더블클릭해서 들어가주면 여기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라고 있죠? 그걸 클릭해서 들어가지고 여기 왼쪽 상단에 게임이란 거 글자가 있습니다. 그러면 들어가줘서 여기 다운로드를 들어가 주셔서 오버워치 TM PC용 다운로드 하시고 여기 창이 뜰 거예요. 실행, 어네, 잠깐만요. 실행, 실행 하고 저장을 누르면 됩니다. 다운로드가 다 완료됐으면 하시면 돼요. 저도 다운로드 다 받고 올게요. 네, 다운로드가 다 되었어요. 이 블리자드 이 앱도 다운로드 이걸 받으시면 저절로 되니까 요거를 일단 여기 딱 그게 뜰 거예요. 그러면 이메일 주소 비밀번호로 치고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. 여기 있죠? 다운로드 아니면 업데이트가 있어요. 그러면 업데이트 있으면 업데이트 해주고 게임 실행하시면 되고, 다운로드 안 되겠으면 다운로드 해주고 게임 실행하시면 돼요. 하시고 이것도 해주시고 잘 되나? 되나? 제발 되면 좋겠다. 되네요. 이렇게 됩니다. 와, 되죠? 이렇게 플레이하시면 돼요. 훈련장 입자. 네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나갈게요. 나갈게요. 이렇게 게임 하시면 되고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